주제는 뭐냐 하면은 굉장히 재밌어요. 주제가 핑계입니다. 핑계. 핑계 그러면 생각나는 게뭐 있어요? 김검 모 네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해 봐 봐. 뭐 이렇게 하는데 김검 모가 오늘 출연하는 게 아니고 설교 들을 때요. 보통 영어 청취할 때 보통 습관이 무슨 습관들이 있는가 하면은 굉장히 초조하고 불안하고 문장을 다 들으려고 런다고 그러지 말고 뜻을 들으세요. 뜻을 제일 중요한 비결 알아, 어, 알려드리면은 못 알아듣는 단어라든가 못 알아듣는 문장이 있으면은 그는 건 중요하지 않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리는 것만 들으시라고. 오케이? Okay. 자 들어보세요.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to make e x c u s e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and said he had to go look at it there was another who said i've bought five yoke of oxen and i go to prove them please have me excused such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another man said i've married a wife i can't come well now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i don't know but even that is no excuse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the scripture says we're all without excuse 어때요? 아주 은혜롭죠. <laughs> 은혜로운 표정을 짓는 분도 계시고 멍한 표정을 짓는 분도 계시는데 네, 잘안 들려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뭐 단어는 들렸을 거 아니에요, 그죠? 몇 개는 들린 단어. 뭐 있어요? <웃음> Excuse. <웃음> 핑계, 핑계 들렸고. 뭐, 나이뭐 marry the wife. 뭐 이런 거들으셨죠 네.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영어는. 거기서부터 하나도 안 들리신 분 없잖아. 응? 거기서부터 영어를 많이 공부하셨던 분들은 많이 들리고, 또이 뼈다귀가 완전히 삭은 분들은 좀덜 들리고 그랬지만은 삭은 분 세워서 살려서 세우면 됩니다. 자, 이제 저 같이 한 30분만 하면은 다 깨끗하게 들려요. 우리말처럼 어때요? They all began 그들은 모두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with one consent가 조금 만만치가 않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만만치 않은 거는 그냥 무시하라고 그랬죠. They all began 뭐까지는 알았어요. 그들은 모두 시작했습니다. 그럼 끝난 거야. 그러면 시작했대는데 뭐. 응? They all began 다 같이 they all began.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그러면은 한 마음으로 뭐 이런 뜻인데. 무시하고 넘어가도 돼요. 그 다음 걸 들어봅시다. To make, to make excuse, excuse가 핑계니까 to make excuse 그럼 무슨 말이에요? 핑계를 만들어낸다. 핑계를 그러니까 딱 들어보니까 they began to make excuse, they began to make excuse 이해가요? 그들은 시작했습니다. 뭐하기를 시작했어요. To make excuse. 핑계를 대기를 시작했습니다. 다같이 t h e y all began to make excuse. 네 박자 t h e y all began to make excuse. 박자가 중요해요. 박자 놓치면 은 영어가 안 됩니다. They all began to make excuse. 그들은 모두 핑계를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거기에 거기에 어순감각으로 뭐가 하나 슬쩍 들어갔어요. with one consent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consent라는 말이 뭔가 하면은 consent. 이 센트라는 말이요. 센트가 무슨 단어하고 같은 가족인가 하면 은 센스하고 같아요. 센스. 센스 Sense 아시죠? 센스는 감각, 감정. 이게 센스죠? 그래서 센트에 어, 뭘 아시는 게 있을까? 아 요런 단어 아실 거예요. sentiment. 센티먼트, 그것도 좀 아직 가물가물하면 여기다 '에이'를 붙이면 센티멘탈센티멘탈 아 '아하', 네? 이제 <laughs> 들어온다. 센티멘탈 감정적, 뭐 정서적, 그죠? 센티멘탈 '센트'가 느낌이거든 느낌. 그러니까 콘센트 그러면은 '코니 together', 함께라는 뜻이니까 'feel together', 함께 느낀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무엇무엇에 대해서 똑같이 함께 느낀다. 그래서 동의, 동감, 한마음, 뭐 이런 말이 컨센트가 됩니다. 알겠죠? 컨센트. 나온 김에 뭐몇 가지 더 해보면은 이런 단어 있어요. 디센트. 그럼 디스는 분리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느낌이 생각하, 생각과 느낌이 분리가 됐다. 그러면은 의견이 다르다는 뜻이지요. 이가 있다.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게 디센트. 이거는 동의한다. 이거는 이의가 있다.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one consent 그러면 은 하나의 같은 마음으로, 외 h 를 붙여서 with one consent 그러면 은 만장일치로, 이의 없이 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잔치에 오세요"라고 초청을 했더니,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한 마음으로 약속이 난 듯이, "to make excuse" 핑계를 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말이 되죠. 자, 박자 맞이를 보세요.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to make excuse. 모델을 한번 들어보고 합시다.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to make excuse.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to make excuse. 감이 들어와요? 네. 요게 익숙해지는 날 귀가 들린다고. 그러니까 낯개다나 다 들을 나오면은 안 들려요. 그래서 말하라고만 할수 있죠. They all began with one concern to, to make excuse. excuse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okay? 한 마음으로 핑계를 대기 시작했습니다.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They said 그들은 말했습니다. 뭐라고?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우리는 당신의 banquet 연회 잔치죠? 잔치에 갈 수가 없습니다. 다같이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banquet. 당신의 뱅퀴에 갈 수가 없습니다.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To your banquet. To your banquet. Okay, throw h e n n 제니 이렇게 부르면은 네 가요 그러고 가, 가요 그러면 뭐라 그래야 돼? I'm coming, I'm coming, coming 그래야지 가는거지 가요 그래서 going, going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이 뭐라고 튀어나와 Where you going? 너 어디가? 그러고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 난뭐할말다 했는데 왜 자꾸 야단쳐 그러는데 여기 서서 이 아줌마가 응? 이리 와 그러고 불렀는데 going 그랬단 말이야 going, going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이쪽으로 가는 거는 뭐라고 해야 돼요? I'm coming. 그래야 되는데 이건 이 들어가야 되는데 g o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죠? g o 이걸 나타내 그러니까 상대방에 갈 때는 coming. coming. 아주 간단한 건데 알면 유식한 거고 모르 무식한 거고 알면 그냥 조심하면 돼요. o k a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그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Excuse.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이거를 다른 말로 번역을 하면은 무슨 말하고 똑같다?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 지금 그 얘기지요 오케이? We, can't come into the of God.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박자를 맞춰야 돼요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그러니까 we can't come into 거기까지가 한 덩어리고 kingdom of God이 한 덩어리예요. 그렇게 느껴야 됩니다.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그리고 그들은 자기네들의 silly little excuses, silly 바보 같은 little 조그만 excuses 핑계들을 대기 시대 대기 시작했습니다. 조그만 핑계들을 댔습니다 그런 말이죠. 오케이. 박자가 지금 네박 네박자예요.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이게 박자를 안맞추면은 희한하게 잘안 돼요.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Silly little excuses. excuses. 오리지널 한번 들어보세요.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laughs> <laughs> 빌리 그레이 목사님이 어러러러 웃음. 그의 혀가 바빠요. 근데 우리는 이제 빌리 그레이 목사님이 아니니까 좀 천천해도 돼. 박자를 맞추면 돼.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laughs> silly little excuses. 그러니까 세 박자 다 줘야 된다. And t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Their silly excuses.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All sorts가 뭐예요? All sorts. 모든 종류의 all kinds하고 똑같죠? All kinds of excuses, all sorts of excuses. 모든 종류의 핑계들이 are invented. 고환되었습니다. 인벤트가 고환하는 거죠. 그죠? 고환아. 고안하, 고환하는 거. 고환하고 발명하고. 그러니까 발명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별별 종류의 핑계들이 다 만들어져 나왔습니다. That 같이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all sorts of, excuse of excuses are invented. all sorts of, of, of excuses are invented. excuses are, excuses are. Excuses are. Excuses are. Invented. invented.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Okay. Yeah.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to make excuse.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오케이? 따라올 만해요? 이번에는 글씨 보지 않고 따라오세요. All sorts of 오케이? 따라올 만해요? 오케이. 그 다음 가봅시다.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뭐예요? One man bought 한 남자는 샀습니다. 뭐를 샀어요? A piece of ground. 땅한 피스를. 이건 뭐라고 하나 우리말로? 땅한 조각을? 한한 한 피스를 샀어요. 응? 뭐 피자 같으면 한 피스가 번는데 하여튼 땅한 마지기. 마지기? 응. <laughs> 피스를 샀어요. one man bore u g a piece of ground 우리 말 그대로 해야 돼요. 우리 영어를 그대로 받으세요. 음? 이, 제가 지금 말하는 뜻은 우리말로 이런 거를 저게 몇평이야이것 따지기 시작하면 그냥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one piece라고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one man b o h t a piece of ground one man b o h t a piece of ground one man bore a piece of ground one man b o a piece of ground And said 그리고 말하기를 he had to go look at it. 그런 he had to go look at it. Look at it. 그것을 보러 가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Had to 뭐예요? 해야만 됐다. Go look at it. 보러 가야 된다. 원래는 go 하고 go 하고 look look at it 사이에 뭐가 있어야 돼요? To가 들어가거나 앤드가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 들어가야죠. 그냥 동사가 나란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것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관용상 이걸 대충 생략을 하는 때가 많습니다. 뭐 하러 간다, go look at it, 뭐 go, go, go 이러면서 넘어가요. 이거 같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게 come이죠. 응? come eat in, 와서 뭐, dinner. 와서 뭐 어, 저녁을 먹어라. go look at it 가서 봐라. 이렇게 할때 to가 생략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서는 더욱이나 he had to he had t o 에 to가 붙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생략이 되는 거죠. he had to go look at it. 이게 부드러워지거든. He had, it. He, had it. He, had it. he had to go look at it. he had to go look at it. 그래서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한 남자가 piece of ground를 사서 and said 그리고 말하기를 he had to go look at it. 그거 보러 가야 된다고 그렇게 핑계를 댔습니다. 핑계가 하나 나왔어요, 그죠 근데 괜찮은 건뭐 영어로 말했으니까 그럴 듯한데 사실 생각해보면 좀 웃기죠? 응? 땅이 뭐 지금 보러 안 간다고 뭐그좀 이슬어요, 누가 파가요, 그걸 어떻게 그왜 지금 보러 간다는 거야? 이유도 말도 되지 않는 이유를 지금 핑계를 대는 거죠. 오케이, 박자 맞춰 읽어보세요. One man, a piece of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and said he had to go look at it. 오케이? There was another who said. There was another who said. There was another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Who said 이렇게 말한 사람이 한 사람이 더 있었어요. There was another who said. There was another who said. 말한 사람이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그냥 두 덩어리예요. There was another who said. Another가 who said 말했습니다. There was another who said. There was another who said. 뭐라고 말했는가? I bought five yoke of, of oxen. I bought 나는 샀습니다. Five yoke of oxen. 요 대목이 잘안 들렸을 가능성이 있죠. Yoke라는 말도 생소한 말이고 oxen이 뭐 그다지 평소에 잘안 듣던 단어죠, 그죠 Oxen은 뭐예요? Oxen은 황소죠, 황소? 황소 다섯 요크를 샀다. 요크라는 게 뭔가 하면은 요크가 뭐예요? 욕하는 거예요. <laughs> 황소가 황소가 이렇게 있어요. 어, 이게 잘 그렸다. 뿌리 있고 황소가 이렇게 여기 마감해야 돼더 그리면 안 돼. <laughs> 또 황소가 한 마리가 아니고 여기 또한 마리가 이렇게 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또 있어요. 이렇게 황소가 있는데 여기다가 뭘 씌우는가 하면은 이런 나무로 된 거를 이렇게 해서 씌우고 여기다 묶어서 줄을 매서 이렇게 끌잖아요. 이 나무 이렇게 돼 있는 두 마리를 이렇게 엮는 이 나무 이 멍에를 요크라고 부른다고 해요. 요크 멍에. 그러니까 멍에 멍에 요크. 요크 아니고 요크. 요크. 그런데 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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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크는 복수가 되면은 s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래. 요 그래서 여기는 five y o 라고왜안 했냐 그런 생각이 들지만 보통 빼기도 합니다. 근데 페어. 뭐 페어라든가 이런 거에 스푸치잖아요. 뭐 그거 복수가 되는. 근데 요거는 그냥 쓰는 수가 있어요. I bought five y o k o h a boxes. 그러니까 요걸로 먹는 걸5를 샀으니까 10마리 산 거죠. I bought five y o k o h a boxes. And I go to prove them. a n 난 그거를 시험하러 가야 됩니다. 프로브라는 것은 입증하는 거죠. 입증한다. 또는 뭐 물건 같은 거 새로 샀을 때 에잘 되나 안 되나 시험하는 걸 prove라고, approve 같이 prove. prove, and I go to prove them, and I go to prove them, p r o 하러 가야 된다 그죠? 가서 뭐 어? 이도 까보고 진도 한번 끌라고 해보고 다 이렇게 해보는 거 prove라고 그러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이것도 뭐 이유가 된거 같죠. 어미 얼마리나 샀는데, 근데 뒤집어보면 상당히 말도 안 되는 핑계라는 게 아니 열 마리나 황소를 사면서 프로브도 안 해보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u g h t 샀다고 그랬잖아, 그렇지? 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프로브를 이미 했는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댄다 그지? 오케이 박자 맞춰서 I bought I bought five yoke of oxen and I go to prove them and I go to prove them. Please have me excuse. Please have me excuse. 제발 have me 나를 어떻게 해주세요. 해보니까 제가 그럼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 뒤를 들어봐야지 지 e x c u s e e x c u s e 가 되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좀빼 주십시오. 그래, 나만 빼주십시 이거 잘 들어보세요. 미에다 강세를 싹 치보네요. 딴 사람 몰라도 나만 빼줘요. Please have me excused. 나는 빼주세요. p 음? Please have me excused. Please have me excused. e x c u s e 라는 말이 큐즈하고 이제 엑스가 붙은 거 아닙니까? 이 큐즈라는 것은 책임이라든가 책임 뭐 이런 거를 갖다가 큐즈라고 해요 책임, 원인, 뭐 이런 거를 큐즈라고 부른다고. 그래서 책임져라 그래 가지고 고소하는 게 어큐즈 아닌? 어큐즈. 엑큐즈니까 익스는 아우이니까 책임으로부터 벗어난다. 아우이니까 책임으로부터 벗어난다. 그래서 익스큐즈죠. 책임으로부터 벗어나려는 핑계 책임으로부터 벗어나는 거 excuse 음? 또뭐나좀 빼달라 그럴 때이 책임으로부터 나좀 빼주세요 이게 excuse가 돼요 그래서 please have me e x c u s e 나를 빼주세요 나는 여기서 면제해 주세요 please have me excused please have me excused please have me excused please have me excused excuse. excuse. 오케이 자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청크 단위로 Piece of ground and said he had to go look at it. There was another who said, I bought five yoke of oxen and I go to prove them, please have me excuse. Okay? don't <laughs> want 보고 follow the head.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and said he had to go look at it. There was another who said, I bought five yoke of oxen and I go to prove them, please have me excuse. Okay, Let's go to the next one. such a little thing 아놀렛지 such a little thing 그따위 조그만 사소한 일이 such a little thing 느낌이 들어와요 right? such a little thing such a little thing, a little thing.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그러 그따위 사소한 것이 keeping him 그를 붙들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다가 Out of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가게 그 밖에다 붙들고 있는 겁니다. 이거 지난번에 조엘 로스틴 목사님 설교할 때한 거예요. 이거 기억이 나요? 전혀 <laughs> 괜찮아요. We can't keep the birds flying over over our head. 우리는 새들이 우리 머리로 날아다니는 것을 어떻게 붙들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응? But We can't keep The birds building a nest in, you, in our hair. 그러니까 이 새들이 머리 속에다 둥지 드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랬잖아요 이제 생각이 좀 나시는구나. 생각이 안 나면 인터넷 들어서 가또 봐야지. 근데 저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청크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was keeping him 한 덩어리, such a little thing 한 덩어리, 그 따위 사소한 것이 was keeping him 그 사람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 아 Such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굉장히 빨리 말하는 것치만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천국 세계예요. Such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Okay. 자, Such, a Such a little thing was, was keeping, was him, keeping him, was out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out of the kingdom of God. 오케 okay. Another man said, I married a wife. Another man said, 또한 사람이 말했어요. I married a wife. 나는 wife, 한 아내를 결혼했습니다. 말이 좀 이상한데? 영어로는 괜찮아 I married a wife. Married I, the I married a wife. I married a w e wife. 색시를 얻었는데 I can't come. I can't come. 나못 <laughs> 가요. 박자 발사. Another, another man said. Another man said. I married a wife. I married a wife. wife. I can't come. I'm 나는 못 가요. 그랬단 말이야. Well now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Well now 글쎄요, he had maybe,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이 억양이 아주 재밌어요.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Uh, well now는 그냥 하는 말이야. 아, 글쎄요, 뭐이 정도의 말이에요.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아마도 그 사람은 뭐 조금 이유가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딴건 몰라도 어, 결혼했다는데 신방은 치러야지. 그다음, I don't know. I d 내뭐 모르긴 해도 뭐 이유는 있겠지. 뭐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나중에 연결해서 들을 때 한번 들어보세요. 뒤에서 청중들이 웃는 소리가 들려요. 와 웃는 게 아니라 낄낄거리면서 웃어요. Okay. 음. 어. 자 이어서 한번 들어보세요. Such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Another man said, I've married a wife. I can't come. Well, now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I don't know. 보고, Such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Another man said, I've married a wife. I can't come. Well, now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I don't know. 그다음. But even that is no excuse. But even that. 그것조차도 하는 말. 이분이 들어가서 even that. 그러나 그 결혼한 거 그것조차도 is no excuse. 절대로 핑계가 안 됩니다. 다 읽어보세요. But even that is no excuse. But even that is. No but even that is no excuse. 당신네 가족조차도 핑계가 안 됩니다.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Even your families, no excuse. Even your f a m i l i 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Excuse 그러면 거기 이유가 붙어야죠, 그죠 뭐에 대해서, 뭐가 연결을 잡으세요? For, for, 그렇게 붙어요. For not coming, 안 오는 데 대한 이유가 못 됩니다. 어디로 안 오는데? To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로 안 오는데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For not 자 그래서 쭉 보면은 even that 한 덩어리 no excuse 한 덩어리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여섯 개 청크로 들으면 됩니다. 들어보세요. But even that is no excuse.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오케이 느낌 들어요? The Scripture says. The Scripture says. Scripture가 뭐냐? Bible를 Scripture라고 그럽니다. Script가 원래 쓴다는 뜻이죠. 그래서 Scripture says. Scripture says. 성경은 말하기를, 다 같이. The Scripture says. We are all without excuse. We are all. 우리는 모두 without excuse. 이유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핑계 없습니다. 다 와야 됩니다. We are all without excuse. We are all without excuse. We are all without excuse. 자, but even that is no excuse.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The scripture says we're all without excuse. But even that is no excuse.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the scripture says we're all without excuse they all began with one consent to make excuse they said we can't come to your banquet we can't come into the kingdom of god and they made their silly little excuses all sorts of excuses are invented. One man bought a piece of ground and said he had to go look at it. There was another who said, I bought five yoke of oxen and I go to prove them. Please have me excused. Such a little thing was keeping him out of the kingdom of God. Another man said, I've married a wife. I can't come. Well, now he had maybe a little reason. I don't know. But even that is no excuse. Even your family is no excuse for not coming to the kingdom of God. The scripture says we're all without excuse. 어때요? 들어오죠? 네. 이것을 지금 듣는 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감각으로 듣고 계시는지 제가 머릿속에 들어가 볼수 없어서 알 수는 없지만 이게 자꾸 반복해서 들어서 완전히 우리말 듣듯이 쨍! 하고 들어오는 날이 있어요. 그거 얼마 안 걸려요. 쨍! 하고 들어오면 그게 자기 영어가 된거야 그거를 거듭을 하다 보면 영어가 그냥 폭발을 해버려 여기가. 그러니까 머리 속에 뼈다기 널려 있다 그러지만은 하나하나 주어서 다 세우는 원리가 아니에요 그게. 몇 개의 원리가 돌면은 전체가 한꺼번에 일어선다니까. 그게 한꺼번에 터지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집중적으로 해야 돼요. 집중적으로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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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박자 맞춰서 하고 이해하시겠어요?